안녕하세요. 존경하는 어르신 여러분, 저는 김지현입니다. 이십 년 이상 복지 상담을 진행해온 전문가로서 여러분께 정말 중요한 정보를 전하려고 합니다. 오늘 이 영상은 여러분의 생활에 직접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중요한 내용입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혹시 최근에 이런 이야기를 들으셨나요? 혹시 내가 받을 수 있는 지원금이 있는지 알아보셨나요? 여러분, 정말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자신이 받을 수 있는 복지 혜택을 모르고 지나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현장에서 상담을 하면서 가장 많이 듣는 말 중 하나가 바로 리, 내가 이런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걸 전혀 몰랐다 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런 제도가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지나치면 소중한 지원금을 놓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전해드릴 내용은 단순한 정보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받을 수 있는 권리이자 혜택입니다. 그런 혜택을 놓치지 않도록 정확한 정보를 드리고자 합니다. 서울에서 살고 계신 한 어르신께서 최근에 큰 혜택을 받으셨습니다. 박할머니는 몇 달 전에 교통사고를 당해 병원에 가셨고, 그때 우연히 주민센터 직원으로부터 시민안전보험이라는 제도에 대해 알게 되셨습니다. 진단서와 통장 사본을 제출한 결과 한 주 만에 이백만 원이 넘는 금액이 통장에 입금되었고, 그 돈은 정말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하셨습니다. 연금만으로는 생활이 어려운 상황에서 이 지원금이 큰 숨통을 트여 주었죠. 그리고 이 할머니는 자신의 경험을 주변의 어르신들에게 꼭 알려야겠다고 하셨습니다. 이런 제도가 있다는 사실을 아는 것만으로도 삶의 질이 크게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깨달으신 것입니다. 이러한 지원금을 받기 위해서는 신청을 해야만 가능합니다. 신청하지 않으면 아무리 자격이 있어도 한 푼도 받지 못합니다. 저는 이 점을 항상 강조드립니다. 특히 우리 어르신들이 자주 놓치고 있는 혜택들이 많기 때문에 제 영상을 통해 이 정보를 꼭 전하고 싶습니다. 놓치지 않도록 하세요. 지금 행동해야 합니다. 기초연금만으로 생활이 어려운 어르신들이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병원비, 교통비, 전기요금 등 생활비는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만 원, 십만 원이라도 추가로 지원을 받는다면 그 부담이 확실히 덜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 소중한 돈을 받지 않으신다면 여러분이 낸 세금이 결국 다른 사람에게 돌아가게 됩니다. 이 돈이 바로 여러분의 권리입니다. 그러므로 이 제도를 모른 채 지나쳐서는 안 됩니다. 저는 지금까지 많은 어르신들에게 여러 가지 지원금을 소개하고 그들이 놓치지 않도록 돕는 일을 해왔습니다. 이번에는 여러분이 놓치고 있을 수도 있는 효도 수당에 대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제도는 자녀나 손주와 함께 거주하는 가정에 지급되는 혜택입니다. 여러분이 자녀나 손주와 함께 살고 계신다면 바로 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어르신들이 이 혜택을 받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경기도에 거주하는 이연복 할머니는 아들과 손주와 함께 살고 계셨습니다. 처음에는 자녀와 함께 살아도 효도수당을 받는다는 사실을 몰라 의아해하셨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알고 보니 이 제도가 있다는 걸 알게 되셨고 결국 연 십만 원 정도의 수당을 꾸준히 지원받고 계십니다. 이 돈은 생활비에 큰 보탬이 되며 손주와 함께 지내는 할머니께는 아주 중요한 돈이 되었습니다. 또 다른 예를 들어볼까요? 부산 해운대에 사시는 장민기 할아버지는 자녀와 함께 살고 계셨고 매달 오만 원에서 칠만 원의 지원금을 받으셨습니다. 이 돈은 병원비나 교통비를 충분히 커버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모든 지역에서 이 제도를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각 지역마다 조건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일부 지역에서는 육 개월 이상 함께 거주해야 한다는 조건이 있으며 소득 기준이 적용되기도 합니다. 의정부에서는 특히 삼 대가 반드시 함께 살아야 한다는 조건이 있기 때문에 이 제도를 받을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이 제도는 정말 중요한 혜택입니다. 조건만 충족하면 서류 한 장만으로 생활비를 돕는 중요한 금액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점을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그 외에도 장수수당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팔십 세 이상 어르신들에게는 매달 소정의 금액이 지급됩니다. 예를 들어 전라북도 장수군에서는 팔십 세 이상 어르신에게 매달 삼만 원을 지급합니다. 경상북도 의성군은 팔십오 세 이상에게 삼만 원을 지급하며 제주도는 이만 오천 원을 지급합니다. 강원도 홍천군은 팔십 세 이상에게 연 삼십만 원을 지급하고 충청북도 진천군은 연 이십사만 원에서 삼십육만 원을 지원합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백 세 이상 어르신에게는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까지 지급된다는 것입니다. 이 수당은 단순히 효도를 기념하기 위한 것뿐만 아니라 어르신들의 생활을 돕는 중요한 금액입니다. 이 금액이 생활비나 병원비 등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또한 자동 지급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신청해야 받는 혜택입니다. 이 장수수당도 놓치지 않도록 꼭 확인해 보세요. 지금까지 여러 가지 제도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여러분은 지금도 여러 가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정확한 정보와 적시에 신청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 바로 주민센터에 연락하여 내가 받을 수 있는 혜택이 무엇인지 확인해 보세요. 안녕하세요. 존경하는 어르신 여러분, 다시 만났습니다. 이제 두 번째 부분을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부분에서는 여러 가지 복지제도와 지원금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번에는 시민안전보험과 에너지 바우처 제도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시민안전보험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많은 어르신들이 이 제도를 모르고 지나치고 계십니다. 사실 서울 강동구에 거주하시는 칠십 대 어르신은 자전거 사고를 당했을 때 병원 진료를 받고 시민안전보험을 통해 삼백만 원을 받으셨습니다. 이 돈은 병원비뿐만 아니라 생활비에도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또 다른 예로는 부산 해운대구에 사는 한 어르신은 아파트 화재로 인해 집안의 물건을 모두 잃었지만 시민안전보험을 통해 오백만 원의 보상금을 받았습니다. 이 보상금 덕분에 생필품을 다시 마련할 수 있었고 급하게 필요한 비용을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시민안전보험은 가입 절차 없이 자동으로 보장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주민등록상 해당 지역에 거주만 하고 있으면 별다른 절차 없이 자동으로 보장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이 정말 중요한 혜택입니다. 교통사고, 자전거 사고, 화재, 자연재해, 강도 피해, 심지어 감염병 피해까지 다양한 사고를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수원시에서는 교통사고 피해를 입은 어르신이 최대 천만 원의 보상금을 받았고 강도 피해나 괴물림 사고에 대해서도 보상이 이루어지는 지역도 있습니다. 이 보험은 삼 년 이내에 신청해야 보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만약 사고를 당했다면 빨리 신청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시민안전보험도 신청을 하지 않으면 받을 수 없습니다. 대부분의 지역에서 자동으로 제공되지만 만약 보상금을 신청하고 싶다면 반드시 사고 발생 후 삼 년 이내에 주민센터에 가서 필요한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 이 보험은 보험료가 따로 없고 자동으로 제공되는 혜택이라 놓치지 말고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와 비슷한 제도가 바로 에너지 바우처입니다. 이 제도는 주로 전기요금이나 난방비로 어려움을 겪는 어르신들에게 도움이 되는 제도입니다. 특히 여름철과 겨울철의 전기요금과 난방비가 많이 부담이 되죠. 이때 에너지 바우처를 신청하면 가구 규모에 따라 지원 금액이 다르게 지급됩니다. 서울 서대문구에 사시는 칠십 대 할머니는 여름철 에어컨을 켜는 것이 무서웠다고 하셨습니다. 전기요금이 너무 많이 나와서 에어컨을 제대로 켜지 못하고 여름을 보낸다는 것이었죠. 하지만 에너지 바우처를 신청한 후에는 십만 원 이상의 지원을 받았고 이제는 여름에도 시원하게 에어컨을 틀고 겨울에는 난방도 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에너지 바우처는 특히 일 인 가구에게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일 인 가구의 경우 최대 칠십만 원까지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인 가구도 지원을 받지만 일 인 가구가 가장 많은 혜택을 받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제도는 온라인 신청도 가능하지만 가까운 주민센터나 동사무소를 통해서도 간편하게 신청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복지로 사이트를 통해 온라인 신청도 가능하며 자녀나 손주가 대신 신청해주면 더욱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연탄을 사용하는 지역에서는 연탄 석유와 같은 연료를 구매할 때도 바우처 카드를 통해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이 제도 역시 신청하지 않으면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조건에 맞는지 확인하고 주민센터에 신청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에너지 바우처는 여름과 겨울에 특히 많은 도움을 주기 때문에 계속해서 증가하는 생활비와 비용 부담을 덜어주는 중요한 제도입니다. 이 지원을 받으면 전기요금이나 난방비의 부담이 확실히 덜어지므로 꼭 신청하시기를 바랍니다. 시민안전보험과 에너지 바우처 외에도 노후 생활에 도움을 주는 다양한 지원 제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복지 혜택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생활의 안정성과 행복한 노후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지금 주민센터나 온라인 복지로 사이트를 통해 내가 받을 수 있는 혜택을 꼭 확인하고 신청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받을 수 있는 지원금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는 신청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알지 못한 채 지나쳐서 지원금을 놓치고 있다는 사실이 안타깝습니다. 여러분이 받을 수 있는 권리는 놓쳐서는 안 됩니다. 이 정보를 알고 적극적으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신청은 간단하고 빠르며 주민센터 직원이 친절하게 도와드리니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부분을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시민안전보험과 에너지 바우처 제도에 이어 이번에는 여러분이 자주 묻는 질문들에 대해 답변드리고 여러분이 받을 수 있는 기타 복지 혜택에 대해 더 깊이 알아보겠습니다. 자주 묻는 질문에 대한 답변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중에 이런 고민을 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저는 기초연금을 받고 있는데 다른 지원금을 받을 수 있나요? 또는 저는 이미 기초생활수급자인데 또 다른 지원금을 받을 수 있나요? 사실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기초연금을 받으시거나 기초생활수급자여도 추가적인 지원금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충남 논산에 거주하시는 칠십 대 김 어르신은 매달 국민연금 오십만 원을 받고 있었지만 효도수당을 신청한 후 오만 원을 추가로 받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발단연금을 받으니까 안 될 거야 라고 생각했지만 주민센터 직원이 효도수당을 신청할 수 있다고 알려주었고 그 덕분에 오만 원이 생활비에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하셨습니다.
이처럼 기초연금을 받고 있더라도 효도수당과 같은 다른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기초생활수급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 의성군에 거주하는 팔십오 세 이상 어르신은 기초생활수급자였지만 장수수당을 받으실 수 있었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는 이미 지원을 받고 있지만 다른 지원금을 추가로 받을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자격이 된다고 생각되면 꼭 신청해 보세요. 여러분이 기초생활수급자로서 받는 혜택 외에도 의료비 지원이나 주거비 지원을 추가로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서울에 거주하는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은 의료비 지원을 통해 병원비를 거의 무료로 해결할 수 있으며, 전월세를 사는 분들은 주거비 지원을 통해 매달 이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이 지원은 기초생활 생활수급자뿐만 아니라 저소득층 어르신들에게 매우 유용한 혜택입니다. 그렇다면 올해요, 이 지원금을 어떻게 신청하나요? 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신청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주민센터나 구청시청 복지과에 가서 필요한 서류를 제출하면 됩니다. 서류는 신분증, 통장 사본, 기초생활 생활 수, 수급자, 증명서 등 기본적인 서류만 준비하면 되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최근에는 온라인 신청도 가능하므로 인터넷 사용이 가능하신 어르신들은 복지로 사이트를 통해 쉽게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신청 시 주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소득이나 재산이 변동되었을 경우 반드시 주민센터에 변경사항을 신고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취업하거나 집이 팔렸을 경우 이런 변동사항은 기초생활수급자 자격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즉시 신고하셔야 합니다. 연금이나 소득이 늘어나면 그에 맞는 재조정을 받으셔야 합니다. 이 부분을 놓치면 환수라는 불이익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꼭 신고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변경된 법규나 기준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내년부터는 장수수당이나 효도수당의 기준이 조금 완화된다고 합니다. 즉, 과거에는 받지 못했던 분들도 지금은 받으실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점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생계급여의 지급액이 역대 최대폭으로 인상될 예정입니다. 일 인 가구 기준으로는 오비소 오천만 원이 더 지급되며 오 인 가구는 백오십이만 원을 추가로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변화에 맞추어 지원을 신청하면 더 많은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복지 제도를 동시에 받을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효도수당, 장수수당, 시민 안전보험, 에너지 바우처 등 여러 제도를 동시에 신청하고 각종 복지 혜택을 모두 챙기세요. 예를 들어 기초연금을 받으면서 장수수당과 효도수당을 동시에 받을 수 있고 시민안전보험도 별도로 신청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보장됩니다. 여러 혜택을 동시에 받을 수 있으니 복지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 지금까지 다양한 복지 제도와 신청 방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이 받을 수 있는 혜택을 정확히 알고 신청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주민센터나 복지로 사이트에서 언제든지 궁금한 점을 확인하시고 즉시 신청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받을 수 있는 권리를 놓치지 마시고 효과적으로 활용하여 더 나은 생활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변 어르신들에게도 이 정보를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이 아는 정보를 주변 분들과 나누면 많은 어르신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정보는 나누면 나눌수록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미 필요한 정보를 알고 계신 셈이니 주위의 어르신들도 함께 도와주세요. 여러분이 자격이 되어 받을 수 있는 지원금을 꼭 확인하고 주민센터나 온라인을 통해 신청해 보세요. 지원금은 여러분이 받을 수 있는 권리이자 소중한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행동하시기 바랍니다.